필요한 것인가?
날카롭고 정확하게.
총원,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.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.
지키기 위해서.
방금 어떻게 하신 거죠?
달빛조차 잘라내고 올고는 훌륭하군.
깜짝 놀랐어요.
한 수 배웠네. 절묘한 하나기.
토끼를 보내라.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
칼날이 잘 드네요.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?
숨통 끊기.
과연 저자에게는 그런 형세가 적당했을까?
묘요, 길을 열어.
좋은 수였다고 보네.
적합한 관리법이었어요. 다행이에요.
합격장.
뭐, 합을 맞댈 때 항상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은 아니니.
빈틈투성이군.
음, 그래도 좀 더 옳은 형세가 있지 않았나.
빈틈투성이군.
음, 솔직히 이번엔 좀 잘한 것 같네요. 그렇죠?